오늘 주제는 싱가폴 소비자들의 구매 요인. 자, 어떤 리포트를 좀 참고했냐면 Digital Consumer in Asia 설문조사를 잠깐 가져왔어요. 자, 읊어드릴게요. 싱가폴 이커머스 소비자에게 고객 리뷰가 주요 구매 요인으로 좀 작용하고 있다. 약 75% 이커머스 소비자는 고객 리뷰가 좀 안 좋은 제품들은 재구매할 의사가 없다. 75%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싱가포르 소비자는 온라인 구매보다 직접 보고 살 수 있는 오프라인 구매를 좀 선호하는 편이다 라고 좀 하네요. 그 이유가 싱가포르에 발달된 그런 인프라들, 그리고 주변에 가까운 매장들도 많아서 특히 식료품 구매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을 좀 더 선호한다고 하네요. 그런 온라인 구매는 아직까지는 회의적인 경향을 보이고 있다고 아세안 이커머스 플랫폼 서비스 현황 트렌드에서 이렇게 좀 조사가 됐습니다. 우리가 여기서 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뭐냐? 리뷰 잘 받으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너무 간단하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잘 받느냐? 그게 포인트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동남아시아 고객들은 리뷰를 기본적으로 그냥 후하게 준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가품 아니면 빠그라진 거 그런 거 보내지 않는 이상은 높게 준다고 생각하는데, 그럼에도 좀 더 안정적으로 만족된 평점을 받기 위해서 저는 선물을 좀 많이 넣었어요. 마스크도 넣고 좀 따로 샘플로 받았던 것들 그냥 그대로 전달해 준다든가 선물을 좀 많이 좀 넣어드렸고요. 저는 또 이제 편지도 자주 썼어요. 포스트잇에다가 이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시면 또 사게 되시면 좀 쿠폰 같은 거 요청하세요. 또 따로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까지 다 관리를 했었어요. 이렇게 리뷰를 정말 좋게 주시더라고요. 밤늦게 채팅 와도 저는 다 했습니다. 그냥. 그리고 저는 심지어 가끔씩 쇼피 집하지 있잖아요. 가서 실제로 나 집하지까지 넣었다. 그 모습까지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보니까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단골도 많이 좀 됐었고요. 그래서 만족스러운 평점은 우리가 많이 주면 따라오는 거 다 이해되실 겁니다.